걸리는 것 같다. 오, 치여정. <laughs>
전단지가 재밌었나 봐.
치여장.
처음에 부착했구나, 부착해서 2kill 나왔구나 했는데
아이고, 아이고.
나도 전단지였어.
전단지였다는.
그것도 전혀 아닌 전단지.
찾아가는 서비스.
<laughs> 아, 진짜 찾아가는 서비스. 뭐야, 이런 스킨 있었어? 시메트라? 이쁘잖아. 피겨스케이터.
어떤 피겨스케이터 있었어.
어, 그거 이뻐.
어, 이쁘네?
음,
응, 나 그거 써, 그래서.
와씨,
나는 오아시스.
나 힘들 때, 나 저기 게임 못할 때였나 본데.
호텔.
이거,
시메트라가 나는 제일 이쁜 게 마술사 스킨.
나 이거 초면이야. 피겨스케이터.
이번에 나온 거 이뻐, 나는 근데.
이너? 이너 나쁘진 아
응, 그것도 이쁘더라.
어, 나도 괜찮아.
컨셉 잘 맞게 했어. 이 뭐 나쁘다는 건 아니야 스킨이 아예.
응, 응.
그냥 심해가 인기 없을 뿐이야.
그건, 암, 그래. 그렇지.
그래도 잘하면 좋음.
그쵸. 근데 심해가 인기가 없는 픽에다가 캐릭터도 의외로 인기가 없어서.
그렇구나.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어, 씨! 안 돼.
뭐 치료해드릴게요.
징징이.
늘 그랬듯이.
뭐 치료해드릴게요. 늘 그랬듯이. 늘 그랬듯이.
네, 늘 그랬어.
정메르신 쓰는 걸 많이 봤는데.
짬이 나면 조사를 좀 해야겠네.
아, 자꾸 힐러 핍박 가면 힐러 파업합니다.
때 전설이었지.
나.
네.
지금
<laughs>
내 사인은 필요 없단 말로 받아들여.
힐러 고마운 줄 모르고, 어?
아이, 아나는 잘해주.
아, 말이야. 이때를. 뽀닥, 뽀닥, 뽀닥. 뽀닥, 뽀닥.
분쇄기는 매우 잘해주죠.
뽀닥, 뽀닥, 뽀닥. 뽀닥.
적을
뭐 하는 새끼야?
어, 이 뭐야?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모두 집으로 무사히 돌아가자.
아, 열받네.
저걸 못 잡다니. 너무 열받잖아.
괜찮아.
킹받네.
대놓고 있어.
그 정도는 안 돼.
내 생각보다
치료제 투여.
전투는 계속됩니다.
힐 밴.
아니!
힐 밴이었어, 힐 밴.
어. 아,
이 둔피.
잠깐만 아프면 돼.
아! 자야도 둥지 뽑으면 끝날 것 같아. 진짜 뭐. 영술 뽑으면 겁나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둔피 뽑으면 맥크리만 조심하면 돼요. 한조랑.
공격받고 있어요.
2층 맥크리.
언니, 언니, 언니 앞에. 오, 나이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새끼가 있.
공격력
파라필, 파라카,
아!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아, 뒤쪽에
치유의
아,
둠피 그거 먹었다.
준비필.
씨발.
오케이.
아, 둠피스트 코딱지야. 왜 아이디도 개빡치.
강해졌어요.
맞네.
쟤는 메르시 하나예요, 안에.
킹받네. 킹받네. 아니야, 맥크리도 있어.
명 있던데?
어.
맥크리도 있네.
التكرار يعلم الشطار.
가만히 서 있어서 몰랐네.
오, 씨발.
상대.
위치 변환기 왜 이런데? <laughs> 나 왜 도망갔냐?
둠피 2층. 둠피 오른쪽이에요.
영웅 죽지 않아요.
메르시 반피. 맥크리도 2층.
가라, 고기방패.
영웅님, 일어나세요.
둠피 반피.
아!
넌 내가 지킨다.
공격력 증폭.
멜지 총 쏨.
별로 내려 찍으려나.
팡 먹었다.
둠피 필, 뒤.
둠피 피 먹으러 가.
그 뒤쪽에 필팩 없을 텐데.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둠피 아직 있어요.
와, 쌍년.
아!
EMP 발동.
둠피 저한테 있어요.
둠피가 저거 하느라고 화물을 안 보내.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응.
저 좀 멍청이 같은데?
나 코딱지 같은 새끼네.
제가 공격력 증폭.
이쪽에 둠피 있다. 나이스.
정신, 정신, 정신.
다시 교전에 돌입해.
이거 깨봐. 나이스.
넌 내가 지킨다.
수면이
갈갈 병신아.
아, 네? 저요?
나이스.
영웅, 일어나세요.
아이고, 나 부활 쿨인데.
야, 아니, 나 힐 밴 각 보고 있었는데, 파라가
응.
영웅, 죽지 않아요.
밀어줘서 방벽 뒤로 갔어. 그래서 힐 밴 넣었어.
음.
아직 내가 필요해.
그래서 못 죽었어. 아주 좋은 연기였다. 파라야. 내 덕에 힐 밴 넣었다.
애들 2층이야.
2층 좀 피스트 코딱지.
어, 녹았어. 아,
제 위도우였다가 그냥 바로 발렸어. 그래서 솔저.
응.
도망가는 중.
생각 뽑까 그냥?
디바 좋을 것 같은데? 파라 있어서.
반갑다.
그리고 저 라인 화염강타 막아주면 디바가 좋을 것 같긴 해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그럼 라인 궁도 잘 안 차고 좋아요.
어, 맞아.
야, 국마,
궁 못 차게.
누가 저 화물 좀 옮기지 그래?
국마 한번.
화강이 궁 엄청 빨리 채워서 왼쪽 위에 파라.
야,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공 한 번만 줍쇼.
지금, 아, 있어요? 갑시다.
필요해. 넌 강해졌다. 돌격해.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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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라인 피해. 반피 다시 풀피.
어, 망했다. 안 돼, 한 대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메이 메르시 피해.
오, 씨발.
솔저 어디 숨어있네? 저기 있구나.
야, 뒤쪽에 레킹볼.
레킹볼을 무시하고 일단 앞에
뒤는 나
2층에 솔져. 솔져 반피.
일어나세요.
나이스.
영웅, 죽지 않아요.
이거는
아이, 씨발. 여기서 저거를 쓴다고? 양아치인가?
좀 아플 거야.
약오래지.
<laughs>
<laughs> 아, 내가 이 정도다, 이씨.
다 잡았어요.
오, 미쳤다. 이거 파츠다, 이거.
어.
잠깐 눈이나 붙여.
바스 재움.
나이스.
레킹볼 뒤, 아, 호그한테 있어요. 사라졌네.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뭐야, 이거 온돌이 아니었네?
응.
어. 곰돌님이었으면 뭐라 할라 했지.
너의 뒤엔
<laughs>
에? 곰돌이 잘한다 할랬지.
아,
어.
그게 더 슬퍼.
그게 더 슬픈데? <laughs> 누나 그게 더 나빠.
바스 재워놨어요.
뒤에 솔저. 솔저 필. 눌림 이길 수 있어요. 나이스. 메르시 부활하러 갈 거예요.
넌 강해졌다.
왼쪽에 아나. 나이스. 솔저 필.
영웅 죽지 않아요.
아, 이거 또 공격 써버리네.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나이스!
음.
코딱지 같으니라.
<laughs> 왜 그러고 나도. 아, 이거 아까 그건가 봐.
아, 아,
아, 제발.
아, 징그러워.
파지 좀 바꿔줘. <laughs>
저건 랜덤이라서 어쩔 수 없어요.
아, 진짜. 야, 이거 핵 소리 나오겠는데?
응.
야, 이거 신고해야겠는데?
어, 핵이네.
<laughs>
아.
와, 양심 없네.
야, 어제 그 한조 내가 핵 신고했는데 알지? 나 걔밖에 신고 안 했거든?
나도 개빡 신고 안 했는데.
아, 나도 정지당했.